오늘 본문 어, 창세기 사십일 장 십칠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묵상 제목은 삶의 지혜는 어디에서 오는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로가 요셉에게 자신의 꿈을 설명하고 이제 요셉은 그 바로 왕의 꿈을 해몽해 줍니다. 당시 꿈을 해석하는 능력은 제대로 된 학문을 연구하고 배운 마법사나 지혜자의 몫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공식이 이제 완전히 깨져버렸습니다. 꿈은 하나님의 영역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요셉에게 이런 능력이 나타난 것입니다. 요셉은 왕의 꿈을 해석합니다. 요셉은 왕의 꿈에 나온 살찐 암소 일곱 마리와 여문 이삭 일곱 개는 칠 년 동안 있을 풍년을 의미한다고 말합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흉측하고 야윈 염소 일곱 마리와 야윈 이삭 일곱 개는 칠 년 동안 있을 흉년을 의미한다고 말합니다. 이 꿈의 의미는 이집트 온 땅에 칠 년 동안 풍년이 들지만 그 다음 칠 년은 매우 극심한 흉년이 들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왕이 비슷한 꿈을 두 번이나 꾼 것은 반드시 그 일이 일어날 것을 의미한다고, 어, 요셉은 설명합니다. 그런데 요셉은 여기서 꿈 해몽만 하는 것이 아니라 왕에게 그에 대한 대책까지 알려줍니다. 그의 대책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이 일에 명철하고 슬기로운 총책임자 한 명을 세우라는 것입니다. 어, 지금으로 따지자면 이 총리 역할입니다. 둘째, 전국의 풍년 때 식량의 오분의 일을 거둬들일 감독관을 세우라는 것입니다. 지금으로 따지자면 시장 역할을 하는 사람 같습니다. 세 번째, 셋째, 이 감독관들이 먹거리들을 잘 관리해서 백성들에게 계획적으로 식량을 배급하라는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 내용의 요약입니다. 먼저 우리가 요셉 이야기를 볼 때 조심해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셉 이야기를 너무나 인문사회학적으로 분석하는 것을 주의해야 합니다. 요셉의 자기관리 능력과 자기 개발 능력에 너무 치우쳐서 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해석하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요셉은 정치범 감옥에 있으면서 자연스레 고위층 인맥 관리를 했을 것이다. 요셉은 감옥에서 행정을 많이 배웠을 것이다. 요셉은 정치인들을 통해 왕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되었을 것이다. 뭐 이런 등등의 이런, 어, 해석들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도 간혹 듣는 성공 스토리처럼 이 요셉 이야기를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요셉은 감옥에서 공부해서 자수성가한 그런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저는 주변에서 요셉 이야기를 자기 성공 스토리로 활용하는 사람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우리는 이런 점을 주의해야만 합니다.
또 다른 잘못된 해석은 이것입니다. 요셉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하나님이 그냥 다 해주셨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책임은 무시하고 하나님의 주권만 너무나 강조하는 것도 잘못된 해석입니다. 물론 하나님이 요셉 이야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들을 다 하신 것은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기회를 제공하셨고 또 꿈을 통해 여러 사람의 꿈을 통해 초자연적으로 개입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아니었다면 요셉에게 결코 이런 기회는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요셉이 성실하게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한 것도 사실입니다. 요셉은 여러 번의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보디발 집에서도 또 감옥에서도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하나님의 일로 여기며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러한 기회를 주셨던 것입니다. 만약 요셉이 자신에게 처음에 주었던 그 꿈만 믿고 나태하거나 교만했다면 결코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결국 요셉이 왕 앞에 선 것도 왕의 꿈을 해석한 것도 모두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 또한 힘든 상황에서도 힘든 환경에서도 자신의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지금의 준비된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분명히 요셉은 보디발의 집에서 집사 역할을 하며 훈련받았을 것입니다. 또한 감옥에서도 여러 가지 일을 담당하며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자연스럽게 그들을 통해 많이 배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고난을 통해 그의 인격이 훈련되지 않았다면 그는 결코 쓰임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또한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주목할 단어는 기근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기근은 창세기에서 자주 등장하는 소재입니다. 아브라함도 이삭도 가뭄으로 인한 기근의 문제를 겪습니다. 그 가운데 우여곡절 끝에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집트는 나일강으로 인해 워낙 농사짓기 좋은 최고의 환경을 가진 그런 나라입니다. 이런 경제력을 바탕으로 역사상 거의 강대국 반열에서 내려온 적이 없는 그런 나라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나라에 큰 가뭄이 앞으로 닥칠 것이라는 것입니다. 가뭄으로 인한 기근은 그 당시 먹고 사는 문제에 있어서 가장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그러나 이런 위기는 하나님의 사람인 요셉에게는 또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그는 왕의 꿈을 해석했을 뿐만이 아니라 왕에게 그 해결책까지 제시해 주었습니다. 자신이 총리가 되고 싶어서 그런 말을 한 게 아닙니다. 그는 명철하고 슬기로운 사람을 책임자로 세울 것을 왕에게 건의했을 뿐입니다.
그의 말을 보면 정말 마치 답변을 미리 준비했던 사람처럼 보일 정도입니다. 어쩌면 하나님이 왕의 꿈을 그에게 미리 보여주시고 또 미리 해결책도 알려주셨을지 모릅니다. 그의 이러한 모든 지혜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잠언 일 장 칠 절을 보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과 지혜의 근본이라고 말을 합니다. 요셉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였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단 한순간에 판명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오랜 세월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던 사람이었습니다. 어릴 적 형들과 함께 있을 때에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다만 아직 그의 인격이 다듬어지지 않았을 뿐입니다. 그래서 오래전 주인집 마나님인 그 보디발 아내의 유혹을 뿌리쳤던 것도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입니다. 경외한다는 단어의 가장 기본적인 뜻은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의미입니다. 그의 모든 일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어, 요즘 우리에게 일어난 코로나가 마치 극심한 가뭄과 기근인 것만 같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발생하는 여러 가지 사회적, 경제적 문제 앞에 어느 누구도 해결하기 힘겨워합니다. 우리나라 총리가 지혜로운 요셉과 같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도 듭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모든 지혜의 근본이기 때문이, 때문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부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거기서부터 출발하면 우리의 삶의 문제도 해결책이 보이고 우리 인류의 문제도 해결책이 보일 줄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더 이상 세상의 민폐가 아니라 세상의 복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